삼성 외장 SSD T9, T7, Y3 1TB를 비교 분석합니다. 정품과 파우치를 포함한 리뷰입니다. 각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삼성 T9 1TB 외장 SSD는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빠른 속도로 작업 효율을 높여주고 정품 파우치까지 함께 제공되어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2025년형 삼성 Y3 1TB 외장하드가 특별 할인가로 세련된 샴페인 골드 색상의 파우치까지 증정. 8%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넉넉한 저장 공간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삼성 외장 SSD T7과 정품 파우치. 넉넉한 1TB 용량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14만 1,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외장 SSD T7 2TB. 놀라운 속도와 넉넉한 용량. 지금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USB 3.2 Gen.2 Type-C로 더욱 빨라진 데이터 전송, 정품 파우치까지 포함. 1위입니다. 삼성 정품 외장 SSD T9 1TB. 놀라운 속도와 안정성을 경험하세요. 파우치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에 16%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